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어떤 분이 그런 질문을 하셨습니다. 나이 먹어가면서 뭐 먹는 것도 좀 부실하고 해서 종합 비타민, 종합 영양제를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그런 질문을 하셨어요. 오늘 종합 비타민에 관한 이야기, 종합 비타민제 먹는 게 좋으냐, 뭐 안 먹는 게 좋으냐, 그 얘기입니다. 뭐 어찌 보면 먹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대부분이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요 종합 비타민제에 관한 이야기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국의 아시프 아메드 박사가 무슨 연구 내용을 발표했냐면, 매일 종합 비타민제 복용자는 조기 사망 위험이 안 먹는 사람보다 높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먹는 것보다 안 먹는 게 더 낫지 않나, 이런 생각입니다. 지난해 미국의 메릴랜드 주 국립암연구소에서 주요 질환이 없는 아주 건강한 성인 약 40만 명을 대상으로 20년간 추적 관찰한 거예요. 추적 관찰 조사 연구한 거예요. 근데 매일 매일 복용자는 오히려 사망 위험이 안 먹은 사람보다 4%가 높더라는 거예요. 허허. 또 먹는 사람과 안 먹는 사람과 암이나 심장질환, 뇌혈관 질환으로 무슨 사망률도 차이가 별로 없었다. 먹는 거나 안 먹는 거나 똑같다는 거예요. 또 종합 비타민제를 먹는 이유가 건강하게 좀 오래 살으려고 기본적으로 깔고 있잖아요. 그런데 무슨 뭐 수명 연장 효과도 없다는 거예요. 그럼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야. 돈만 베린 거야. 그러면서 아메드 박사는 뭐라고 하냐면, 의학적으로 건강한 사람은 매일 이 종합 비타민제를 복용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영양제 효과도 없고 오히려 돈만 낭비한다. 제 의견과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저는 기분이 좋습니다. 또 우리 몸이 비타민에 들어있는 모든 영양소를 흡수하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늘 얘기했듯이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음식을 먹었을 때 우리 몸 자체에서 스스로 알아서 자율신경계가 알아서 영양을 흡수하는 이런 영양 효과는 신의 영역입니다. 사람의 영역이 아니에요. 어떤 먹을거리에 대한 영양은 과학적으로 분석할 수 있어. 무슨 영양제가 얼마나 들어있다라고 하는 것을 분석할 수 있어. 그러나 그것을 먹었을 때 얼마만큼 흡수가 되느냐는 그건 신의 영역이에요. 미생물의 수와 종류에 따라 영양 흡수 효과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내 몸속에 미생물의 수와 종류, 그리고 이들이 어떤 과정, 화학적 과정을 통해서 얼마만큼의 영양소를 흡수하느냐 하는 것은 과학자도 모릅니다. 그건 신의 영역이에요. 종합 비타민 속에 비타민과 미네랄 등이 한 곳에 너무 많이 모여 있어서 신체에 흡수되기 위해서 경쟁하다 보니 아무것도 흡수되지 못한다. 그러면 주사로 맞으면 되지 않나요? <laughs> 비타민 주사 역시 똑같다는 거예요. 비타민 주사를 맞을 때 더욱더 주의해야 될 것은, 우리가 뭐 비타민 가서 주사 맞으면 뭐가 좀 눈이 좀 떠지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무슨 영양 효과가 나타나는 게 아니고 수분이 보충돼서 그래요. 이 박사님도 수분이 보충됐기 때문에 좀 좋아졌다라고 이렇게 느끼는 것 뿐이지 영양이 무슨 무엇이 보충된 것은 아니다라고 연구 내용을 결과한 거예요. 네, 발표한 거예요. 그리고 이 혈류에 많은 양의 비타민과 미네랄이 투여되면 절대 여기에 좋은 일이 아니다. 절대 네버가 붙었어요. 좋지 않다는 겁니다. 왜? 입을 통해서 위장, 소장을 통해서 영양 흡수된 것이 콩팥에서 이 등가죽에 있는 이 골수를 통해서 피를 생산해서 다시 공급하는 이러한 일련의 시스템을 통해서 혈액이 생산되고 순환이 되는 것은 이물질로 인식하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 혈관을 통해서 집어넣는 것은 전부 다 이물질로 인식을 합니다. 내 피를 뽑아서 저장했다 다시 내 혈관을 통해서 집어넣어도 그걸 이물질로 인식합니다. 인식을 해요. 우리 몸은. 이해가세요? 그래서 영양주사를 뭐 맞는다 할지라도 그것이 무슨 이물질로 인식하기 때문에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 아나필락시스. 여기 과민성 쇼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이물질로 인식하기 때문에 그래요.
정리하면 우리 몸은 음식물을 통해서 저작, 씹어서 먹고 위장, 십이장, 소장을 통해서 가는 과정 속에서 소장에서 영양을 흡수하고 골수에서 어미세포가, 조혈모 어미세포가 이 피를 만들고 이것을 공급하는 일련의 과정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가장 스탠다드한 이런 혈액순환이고 영양 흡수 이런 시스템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그냥 뭐 이 Brix 농도가 짙은 이러한 그 비타민도 비타민 뭐 종합 비타민에서 몇 가지를 넣어서 농도 Brix가 짙어요. Brix가 짙으면 우리가 보통 이 농도가 80% 이상이면 이걸 약으로 인식을 해요. 어떤 것이 이 농도가 유용한 것을 중심으로 80% 응축시켜, 이게 약이에요. 그런데 여기 지금 이 영양제들이 막 이것저것 복합적으로 들어와 우리 몸은 죽습니다. 왜? 이런 약과 같은 것들이 하나가 아니고 몇 개야. 무슨 종합적으로 수십 가지 들어오니 몸이 죽을 노릇이요. 그러면 어떤 게 걸려? 과부하. 그냥 아무 이유 없이 그걸 흡수해야 되냐, 뭐 보니까 이건 너무 많다 해서 과부하. 그러면 뭐가 문제가 생기냐면 면역력이 저하됩니다. 면역력이 떨어져요, 오히려. 그러면 무슨 일이 생기냐? 이 과부하가 이거 종합적으로 들어오면 이게 과립구가 우위에 올라요. 그러면 활성 산소가 또 많이 생겨. 그러면 조직이 파괴됩니다. 그러면 염증이 생겨요. 염증이 만병의 뭐야? 근원이라며. 만병 근원이 하나 생깁니다. 요거 이제 정리하시고, 자, 그러면 또 문제가 또 생깁니다. 왜 그러냐? 여기 이게 종합 비타민 여러 개예요, 여러 개. 하나가 아니고 단일이 아니야, 여러 개예요. 이러면 뭐가 문제가 생겨요? 영양실조가 생깁니다. 고른 영양, 풍부한 영양, 우리가 먹어서 뭐가 되면 문제가 없는데 이게 인위적으로 영양 주사를 통해서 또 단일 영양 제품을 통해서 뭘 먹고 종합 제품을 먹어버리면 이게 인위적으로 인위적으로 영양실조를 조장하는 거잖아. 영양실조도 만병의 근원이에요. 그러면 하나 만병의 근원이 또 생기고 여기도 만병의 근원이 생기고 두 가지가 복합적으로 생겨. 그래서 종합영양제 섭취 복용하는 사람들이 안 먹는 사람보다 사망률이 더 높다는 이유, 4%가 높다는 이론이 저는 딱 맞는다고 봅니다. 그럼 결국 이 내 몸속에 이 종합 비타민제를 먹으면 자연 치유력을 훼손하는 거잖아. 망가뜨리는 거예요, 오히려. 에? 우리 몸속에 스스로 알아서 자율신경계에 의해서 뭔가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하고 분해하고 집어넣고 빼고 해서 나머지 잉여량들은 배출해서 이걸 조절하는데 이 기능을 떨어뜨린 거예요. 자, 여기서 또 문제가 뭐냐면 종합영양제 브릭스 농도가 짙은 것을 갖고 오면 여기 배출 다 되면 좋아요. 근데 다 되지 않습니다. 여기에 잉여량과 잔존량, 이거는 뭐냐면 이게 혈전의 원인이 됩니다. 혈전의 원인이 돼요. 그러면 만병의 근원이 세 개야, 세 개. 혈전도 만병의 근원이 됩니다. 혈액순환 장애를 일으키기 때문에. 그러면 굳이 비싼 돈 주고 효과 없는 종합 비타민제 영양제를 먹을 필요가 없잖아요. 이해가 있어요? 홍채, 눈 홍채도 이 세상에 나 혼자뿐입니다. 그 다음에 지문도 나 혼자밖에 없습니다. 장 속에 있는 미생물의 수와 종류도 한 사람밖에 모릅니다. 이건 전부 다 신의 영역이에요. 그걸 인위적으로 무슨 종합자를 붙여서 이거 붙여놓으면 뭐 좋은 줄 알고 냅다 먹어졌겠는데 사실은 보니까 사망률 4%가 더 높더라는 거. 잘못된 거죠. 왜? 신의 영역을 침범했기 때문에 그래요. 어찌 보면 벌 받는 거예요. 그럼 벌 받지 않으려면 어떻게 돼? 다양한 식물, 먹을거리를 다양하게 먹는 거야. 다양한 식물을 많이 먹는 거야. 그게 고른 영양, 풍부한 영양이야. 그 다음에 식이섬유 얘기했잖아. 고른 영양과 풍부한 영양, 이거는 이 세포의 먹이가 되고 이 식이섬유는 미생물의 먹이야. 이것만 보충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들이 자율신경계가 알아서 하는 거야.
알았어요? 요거 하나고, 또 하나는 우리 동양의학적으로 오장육부의 조화 균형이 깨지면 병이 생기니 기능이 약한 거, 기능이 약한 것에 대해서는 맛에 의한 분류입니다. 맛에 의한 분류예요. 신맛의 음식은 간 기능을 좋게 하고, 그 다음에 짠맛은 이건 이 신장 기능을 좋게 한다. 맛에 의한 분류란 거야. 다 이유가 있어요. 신맛을 가지고 있는 분류된 음식들은 간 기능을 좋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어. 그러나 그 신맛을 가진 음식 먹을거리의 영양소가 간만 좋게 하는 건 아니에요. 전부 다 조화 균형을 이루면서 형성되어 있는 거야. 아시겠어요? 실제 우리 몸이 알아서 자율신경계에서 조절합니다. 예를 들어서 신장 기능이 약하면 우리 보통 사람 신장이 건강한 사람은 짠맛을 이 입맛에 딱 맞아서 이 신장 기능이 약하면 짜게 먹어요. 어이? 굉장히 짭니다. 그런데 신장 기능이 짜게 먹어서 이 짠맛의 음식을 먹어 신장 기능이 보강이 되면 짠맛을 어우 야 이거 너무 짜다 스스로 싱겁게 먹습니다. 무슨 말이겠어요? 그래서 이렇듯이 오장육부의 조화 균형에 맞춰서 우리가 음식을 맛을 갖고 스스로 알아서 자율신경계에서 알아서 보충하고 제한하고 더하고 하도록 하는 그걸 도와줘야지, 무슨 이 종합 비타민제를 통해서 스스로 뭘 한다고, 이건 신의 영역을 침범하기 때문에 이 사망률이 보통 사람보다 높은 거예요. 그래서 종합 비타민제는 안 먹는 게 더 좋다. 여기 지금 이 박사가 연구한 것처럼 먹어봐야 의미가 없고 돈만 버리는 거다. 영양 효과 없다. 그래서 그럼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뭐예요? 딱 얘기해요. 생식과 생채식을 다양하게 먹는 거야. 오장육부의 조화 균형을 이루기 위해서는 이 오행생식이 딱 으뜸인 이유가 그거예요. 음식의 맛으로 오장육부의 조화와 균형을 맞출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행생식이 좋고, 또 고른 영양, 풍부한 영양, 세포와 미생물을 먹이를 동시에 보충할 수 있다. 에? 그래서 좋은 거예요. 그 다음에 짭조름하게 소금은 우리 몸속에 혈액 생산을 하는 그 관여되어 있는 장기가 콩팥이에요. 콩팥이 튼튼해야 맑은 혈액을 생산하고 순환하는데 기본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영양소에 무슨 뭐 몇 밀리그램이 들어있느니 뭐가 들어있느니 그건 아무 의미가 없다. 맛에 의한 음식 분류는 그걸로 끝이다. 왜? 신의 영역을 침범하지 않기 위해서. 어찌 보면 서양의학보다 동양의학이 더 합리적이지 않느냐 이런 생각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맛이 우리 몸에 좋은가를 알고 그것이 먹고 그것으로 끝내야 됩니다. 몇 밀리그램 따지면 안 됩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단맛의 음식을 자꾸만 인조 단맛을 줄이라고 하는 것이, 인조 단맛을 자꾸만 먹으면 이 콩팥 기능을 망가뜨려요. 그러면 아무것도 안 되는 겁니다. 다 망해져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단맛을 줄이고 우리 오장육부의 조화 균형에 이걸 맞출 수 있도록 이 오행생식이 그래서 좋은 이유입니다. 그래서 오행생식 드시는 분들은 이런 종합 비타민제 그거 먹을 필요도 없고 먹어봐야 효과도 없어요. 이런 거 먹어봐야 자꾸만 수명만 사망률만 높고 수명 연장 효과도 없습니다. 그러나 오행생식은 확실히 수명 연장 효과와 건강 효과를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정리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음식도 확실하게 알고 먹고 또 영양제도 확실하게 알고 뭐가 섭취해야지 그냥 남이 뭐 한다고 해서 하는 것은 바람직한 그런 결과 선택은 아니다. 이렇게 정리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종합 비타민에 관한 이야기 정리했으니 올바른 지혜, 멋있는 지혜를 발휘하도록 노력하세요. 여러분 고맙습니다.